오늘은 공동체 성경 읽기 181회차 말씀을 함께 읽는 날입니다. 구약성경 열왕기하 19장과 20장, 그리고 신약성경 디모데전서 3장과 4장, 시편은 31편 말씀을 읽습니다. 이 새벽에는 우리가 함께 디모데전서 4장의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디모데전서와 디모데후서는 신약성경의 분류 중에서 서신서에 속합니다. 편지글에 속하지요. 그리고 그 서신서 중에서는 목회서신이라는 분류에 포함이 됩니다. 이 목회서신이라는 것은 목회를 잘 감당하기 위한 지침이 들어있는 선배 목회자가 후배 목회자에게 쓴 편지입니다. 목회자가 목회자에게 쓴 편지이기 때문에 목회서신이라고 부릅니다. 이 편지를 쓴 사도 바울은 편지를 받는 디모데를 영적인 아들이라고 불렀습니다. 그만큼 아끼고 그만큼 사랑하는 후배 사역자이자 동역자인 디모데에게 바울은 목회 사역 중에 중요한 권면들을 이 편지로 써서 지금 보내고 있는 것입니다. 바울이 쓴 편지이지만 물론 하나님께서 지혜를 주시고 또한 복음의 가르침이 녹아 있으며 성령님의 감동으로 성령님께서 스승님이 되어 주셔서 쓴 편지입니다. 그렇기에 이 디모데 전후서의 가르침은 이 시대의 목회자들뿐만 아니라 교회를 잘 세워가기를 원하는 모든 성도들에게도 꼭 필요한 권면이 됩니다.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다가 궁금증이 생길 때, 질문이 생길 때, 예를 들어서 교회 안에서 직분자들이 어떻게 세워져야 하는지, 교회 안의 성도들을 어떻게 대해야 하는지, 사역의 우선순위를 어떻게 정해야 하는지가 궁금할 때 우리는 이 목회서신 디모데 전후서를 읽으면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방법에 대한 지혜를 얻을 수 있습니다. 바울은 디모데전서 1장에서 다른 교훈을 따르지 말고 영적인 싸움을 싸워야 합니다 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2장에서는 믿음 생활을 위한 구체적인 내용을 전하는데요. 특별히 기도에 힘쓰시오 라고 말합니다. 또한 공예배 때의 우리의 모습, 우리의 태도가 어때야 하는지를 말하고 있습니다. 3장에서는 감독과 집사, 그러니까 교회 직분자들이지요. 감독과 집사의 자격에 대해서 말을 하고요. 오늘 본문 4장에 들어서서는 거짓된 가르침을 경계해야 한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 오늘 본문 디모데전서 4장 1절 말씀, 4장 1절 말씀을 성경이 있으신 분들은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그러나 성령이 밝히 말씀하시기를 후일에 어떤 사람들이 믿음에서 떠나 미혹하는 영과 귀신의 가르침을 따르리라 하였으니. 아멘. 바울은 말씀을 시작하면서 성령님이 밝히 말씀하셨다라고 말합니다. 성령님이 말씀하셨다는 거지요. 제가 조금 전에 설교를 시작하며 성령님이 스승이 되어 알려주셨다라고 표현을 했는데요. 그 표현이 이 말씀에서 근거한 것입니다. 그러니까 바울이 지금 디모데에게 말하고 있는 것은, 바울이 지금 디모데에게 편지로 알려주고 있는 이 내용은 바울이 생각해서 바울의 의견으로 말하는 것이 아니라 성령님께서 나에게 밝히 알려주셔서, 성령님이 내게 말씀해 주셔서 그것을 전하고 있는 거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바울이 어떤 개인적인 감정이나 개인적인 생각으로 특정한 사람을 겨냥해서 말하고 있는 것이 아니라는 거죠. 그 사람 내가 생각하기에 잘못된 사람 같으니까, 그 사람 내가 밉게 생각하니까 내가 이렇게 이렇게 하라고 이야기해야지. 그게 아니고 바울의 생각이 아니라 성령님이 나에게 말씀해 주셔서, 성령님이 나에게 가르쳐 주셔서 그것을 말하는 것일 뿐이라는 겁니다. 자신은 전달하는 것일 뿐이라는 거지요. 그러면 성령님이 바울에게 무엇을 알려주셨을까요? 후일에, 훗날에 어떤 사람들이 믿음에서 떠나는 일이 있을 거라는 겁니다. 여기서 말하는 후일은 특정한 시점을 말한다기보다는 가까운 미래에서부터 먼 미래까지를 다 포함하는 말입니다. 여기에서 말하는 먼 미래라는 것은 예수님께서 재림하시는 때를 의미합니다. 그러니까 지금부터 예수님께서 오실 그때까지 악한 세력에게 미혹당하여 실족하는 사람들이 실제로 있을 거라는 겁니다. 그러면 그들이 믿음에서 떠나게 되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본문 말씀에 보면 미혹하는 영과 귀신의 가르침 때문에 그렇습니다. 다르게 말하면 사탄의 역사입니다. 악한 세력, 사탄이 그들에게 역사하여 그들로 하여금 실족하게 만든다는 거지요. 사탄은 언제나 하나님의 구원 계획을 좌절시키기 위해서 노력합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셨다가 부활하심으로 말미암아 사망 권세는 이미 깨어졌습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는 사탄과 지금도 다투고 계신 것이 아니라 이미 예수님께서 승리하셨습니다. 이미 이기신 싸움입니다. 하지만 최후 승리와 최후의 심판은 예수님께서 다시 재림하셨을 때에 이루어지기 때문에 그때가 오기 전까지, 예수님의 재림의 때가 오기 전까지 이 악한 세력은 한 사람이라도 더 사망의 길로 끌고 가려고 무던하게 애를 쓰고 있습니다. 끊임없이 믿는 사람들을 미혹하고 있습니다. 그런데요, 그렇게 미혹하는 영과 귀신의 가르침을 따르는 사람들은 2절에 나오는 것처럼 양심의 화인을 맞아서 외식을 하고 거짓말을 하는데도 전혀 거리낌이 없습니다. 잘못된 행동을 하는데도 그것이 잘못됐다고 느끼지 못한다는 겁니다. 여러분, 실제로요, 어떤 이단들은 거짓말을 합리화하는 교리를 가지고 있습니다. 자신들의 단체로 끌어들이는 것, 포교라고 하지요. 그런 포교 활동 중에서 거짓말하는 것을 모략이라는 교리로 포장을 합니다. 그러니까 그 사람들 입장에서는 자기네들 쪽으로, 오른쪽으로, 자기가 옳다고 믿지요. 거짓말이지만 오른쪽으로 끌고 오는 일이기 때문에 그 과정 중에 일어나는 불법이나 거짓말은 죄가 아니라는 겁니다. 그렇게 세뇌를 시키는 것이지요. 분명히 잘못된 이야기이고 분명히 거짓말인데 그런 거짓말을 하면서도 나는 옳은 행위를 하고 있어 라고 당당하게 생각을 한다는 겁니다. 그리고 그 후에 나오는 3절 말씀에 보면 바울은 그러한 거짓 지도자들의 대표적인 잘못된 가르침이 뭐냐? 혼인을 금하는 것과 어떤 음식물은 먹지 말라고 가르치는 것, 이 두 가지를 꼽고 있습니다. 당시의 거짓 교사들은 영지주의적인 가르침에 영향을 받은 사람들이 많았습니다. 이 영지주의자들은요, 육체를 악한 것으로 보았습니다. 물질적인 세계, 이 땅의 세계는 다 나쁜 것, 악한 것으로 보고 영적인 세계가 좋은 것, 옳은 것으로 보았습니다. 그래서 물질적인 세계와 이 세상의 창조 질서를 악으로 여겼지요. 성을 악한 것으로 여겼습니다. 그래서 결혼을 하지 말라고 가르쳤습니다. 또한 음식 규정을 지켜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이것은 아마도 구약의 전통을 따라서 정한 음식과 부정한 음식을 구별하여 먹어야 한다라고 가르쳤던 것 같습니다.
여러분, 어떤 경우에는 그러한 금욕적인 생활, 그리고 그렇게 구별된 생활이 하나님을 향한 자기 자신의 믿음의 열심을 보이는 수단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스스로가 결단해서 나는 하나님 앞에서 이렇게 하겠다. 나는 하나님 앞에 결단하고 이런 음식은 먹지 않겠다. 이렇게 생활하겠다 하는 것이 나의 믿음의 열심을 보이는 방법이 될 수도 있다는 겁니다. 스스로가 결단해서 그렇게 한다고 했을 때 아무도 뭐라고 할 사람은 없을 겁니다. 그러나 다른 사람에게 그렇게 권유하거나 강요하거나 그게 옳다고 이야기하는 건 바른 것이 아닙니다. 왜냐하면 그건 하나님의 뜻이 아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오늘 본문의 3절과 4절 말씀은 이렇게 기록합니다. 우리 3절 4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혼인을 금하고 어떤 음식물은 먹지 말라고 할 터이나 음식물은 하나님이 지으신 바니 믿는 자들과 진리를 아는 자들이 감사함으로 받을 것이니라. 하나님께서 지으신 모든 것이 선하매 감사함으로 받으면 버릴 것이 없나니. 아멘. 모든 음식은 하나님께서 지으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선하게 지으셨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선하게 지으신 그것을 우리가 악하다고 말할 권한이 없는 겁니다. 또한 음식 자체가 사람을 더럽게 하거나 죄에 빠뜨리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순리대로 사용하면 성생활도 그리고 음식을 먹는 것도 다 사람을 유익하게 하는 거라는 겁니다. 결혼을 안 하고 음식을 가려 먹는다고 해서 사람이 거룩해지지 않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 사람이 거룩해질까요? 그 다음에 나오는 5절 말씀 우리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5절입니다. 시작. 하나님의 말씀과 기도로 거룩하여짐이라. 아멘. 결혼을 하지 않을 열심이 있다면 그 열심으로 말씀을 보는 것이 더 거룩해지는 방법이라는 겁니다. 음식을 가려 먹을 열정이 있다면 그 열정을 가지고 기도에 쏟는 일이 더 가치 있는 일이라는 겁니다. 마음껏 먹고 더 힘내서 기도하는 것이 더 거룩해지는 방법이라는 것이지요. 여러분, 우리는 음식을 가려 먹어서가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과 기도로 거룩해진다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우리가 시작할 때 부른 찬송가 420장 1절 가사가 혹시 기억나십니까? 너 성결키 위해 늘 기도하며 너 주 안에 있어 늘 성경 보고 온 형제들 함께 늘 사귀면서 일하기 전마다 늘 기도하라.
먹는 것으로 거룩해지는 것이 아니라 기도와 말씀이 우리를 거룩하게 합니다. 기도와 말씀으로 거룩하게 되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6절 이하에는 좋은 일꾼이 되기 위한 권면과 방법이 나옵니다. 우리 6절 말씀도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이것으로 형제를 깨우치면 그리스도 예수의 좋은 일꾼이 되어 믿음의 말씀과 내가 따르는 좋은 교훈으로 양육을 받으리라. 아멘. 말씀의 시작에 나오는 내가라는 것은 디모데를 뜻하는 거지요. 편지의 수신자입니다. 이것으로라는 것은 음식이 아니라 말씀과 기도로 거룩해지는 진리를 말합니다. 그리고 형제는 성도들을 말하는 것이지요. 그러니까 거짓 교사의 말이 아니라 내가 하는 말, 내가 하는 믿음의 권면을 듣고 사람들을 깨우치게 되면 그들이 그리스도 예수의 좋은 일꾼이 될 거라는 겁니다. 그리고 7절과 8절 말씀도 우리 같이 한번 마지막으로 읽겠습니다. 시작. 망령되고 허탄한 신화를 버리고 경건에 이르도록 네 자신을 연단하라. 육체의 연단은 약간의 유익이 있으나 경건은 범사에 유익하니 금생과 내생에 약속이 있느니라. 아멘. 망령되고 허탄한 신화는 어리석고 거짓된 이야기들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거짓 교사들의 허황된 가르침을 말하는 것이요. 새번역 성경에는 저속하고 헛된 꾸며낸 이야기라고 번역했습니다. 그런 것들에 귀 기울이지 말고 스스로를 연단하되 경건 훈련에 힘쓰라고 바울은 권면하고 있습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예수님께서 다시 오시기 전까지는 계속해서 믿는 사람들을 미혹하는 일이 있을 것입니다. 악한 세력은 참으로 부지런하고 또한 참으로 성실합니다. 그리고 때로는 우리 신앙의 열심을 건드립니다. 그래서 마치 그것이 믿음이 있는 것처럼, 그것이 열심이 있는 것처럼 포장을 해서 믿는 사람들을 이상한 길로 끌고 갈 때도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오늘 말씀은 분명히 우리에게 이야기합니다. 우리는 율법이나 규정을 지키는 것을 통해서 거룩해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과 기도로 거룩하여집니다. 말씀을 아는 일, 그리고 기도하는 일에 힘쓰시기를 바랍니다. 그것이 우리를 거룩하게 하고 또한 그것이 우리 삶의 경건 훈련이 됩니다. 말씀과 기도에 힘쓰시는 복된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제 우리 함께 기도하실 텐데요. 주님, 우리를 미혹하는 헛된 말들에 귀를 기울이지 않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말씀과 기도로 거룩하여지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경건에 이르도록 우리 자신을 연단하게 하옵소서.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